아멘. 잠언 8장 말씀입니다. 잠언 6장에서 9장까지는 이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지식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이미 이 잠언 전체 총 주제에서 이 바로 지혜, 지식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리고 계속 지혜가 부른다 이러면서 이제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얻으라, 이제 이런 주제로 지금 반복되고 있는데, 특별히 6장에서 9장은 바로 이 지혜를 아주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8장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지혜가 이제 의인화되어서 지혜가 마치 사람을 부르고 하는 것처럼 여기에 사람처럼 이제 의인화되어서 쭉 설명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지혜를 얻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특별히 이 지혜를 사모하는 것, 지혜를 간절히 찾는 것, 그런 사람들이 지혜로부터 지혜의 사랑을 받고 지혜의 유익함을 얻게 된다. 17절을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기에 나는 지혜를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혜를 사랑하고 지혜를 간절히 찾을 때 지혜가 주는 사랑을 얻고 또 지혜 그 자체를 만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인데, 과연 지혜가 무엇인가? 지혜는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할 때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죠. 그래서 이 지혜는 곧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것이 이제 신약 성경에 보면은 지혜가 곧 로고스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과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말씀이 곧 육신이 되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하는 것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곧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다, 곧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는 것. 그래서 여기에 특별히 우리가 그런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이 22절부터 시작되는 쭉 이어지는 말씀에 31절까지 이 지혜는 태초부터 있었다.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는 것을 또 증언하고 있죠. 그래서 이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여기 나라는 건 계속 지금 의인화되어서 이 지혜를 말하고 있는데 지혜는 태초부터 계시다. 바로 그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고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라. 여기까지 연결해 본다면 이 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지혜를 이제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 살 길이다 하는 것이 이 8장의 전체적인 주제입니다. 특별히 아까 우리가 봤던 17절이 이제 여기에 나 지혜인데 말씀인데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간절히 찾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바로 행복한 삶이다 하는 것이죠. 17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예, 말씀으로 바꿔서 읽어볼까요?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이 말씀의 사랑을 입으며 말씀을 간절히 찾는 자가 말씀을 만날 것이니라. 예수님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입으며 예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예수님을 만날 것이니라. 예, 그래서 오늘 이 8장에 말씀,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사모하고 사랑하고 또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생명과 은총이 주어질 것이다. 35절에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특별히 오늘 이렇게 어떤 구체적인 그런 것이 없지만은 이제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더 우리가 사랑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따라 오늘 하루도 말씀 따라 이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생명의 길, 진리의 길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